구글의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 웨이모가 미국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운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글의 자율주행 자회사 웨이모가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서 로보택시 시험 운행을 허가받았습니다. 웨이모는 샌프란시스코 도심과 인근 지역에서 이미 유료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지만 공항에 대한 운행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회사는 공항과 협력해 단계적으로 서비스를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초기에는 직원을 대상으로 시험 운행을 시작하고 필요시에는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안전 요원을 탑승시킵니다. 완전 무인 서비스는 이후에 순차적으로 도입됩니다. 웨이모는 이미 2022년 애리조나 피닉스 스카이하버 국제공항에서 또 이달 초에는 새너제이 국제공항에서 시험 운행 허가를 받는 등 공항 서비스 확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웨이모는 피닉스를 비롯해 샌프란시스코와 실리콘밸리 일부, 로스앤젤레스, 오스틴, 애틀랜타까지 서비스 지역을 넓히면서 미국 내 최대 규모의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자율주행 경쟁은 치열합니다. 테슬라는 오스틴에서 시험 서비스를 시작했고 아마존의 자율주행차 죽스도 라스베이거스에서 일반인 대상 무료 시승에 나서게 되면서 상용화 경쟁에 계속해서 본격화하고 있는 흐름입니다.